네, 그럼 우리 재찬이는
네, 저는 사실 그 후렴 부분 아무 말도 없이 <laughs> 내게 나타나 내 마음을 모두 가져간 이라는 그냥
아,
아, 근데 사실 <laughs> 내 아니라 그냥 아무 말도 없이 나타나거든요.
아무 말도 없이 내겐 어?
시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잖아요.
그죠. 이제 시적 허용이라는 게 있어요.
네.
죄송해요, 제가 덜 배워서. <laughs>
네, 그 부분 가사가 굉장히 좋더라고요. 저는 그냥 되게 뭔가 네, 좋았어요.
어, 맞아요.
<laughs> 맞아요.
오, 네.
진짜 자질이 있어요. 왜냐하면 만약에 제가 있으면 이제 신곡 발매 전에 신곡이 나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.
<laughs>
저 진짜
엔딩 요정 될 때 하고 싶은 포즈가 있다면 한 명씩 보여주세요.
어, 어, 여기 집중해.
이렇게 빨리 쳐다봐줘야 돼요, 이럴 때.
우리 재찬이 이런 거 봐줘야 돼.
어우, 잘생겼다.
아.
이게 낫나요?
<gasps>
<laughs> 그럼, 그러면, 그러면요.
아, 최고, 최고, 최고.
저는 이제 도와줄 사람이 필요해요.
아우, 어떻게 도와줘야 되죠?
뭐 어떻게 도와주면 되죠?
오.
어?
오.
오.
야, 재찬아. 예상 밖이야. <laughs>
아, 도둑이잖아요, 도둑. 네.
요, 좋아, 좋아. 네, 그럼 다음 질문.
네. 병인이 형 질문은
아우. 근데 카메라 저 한 번만 잡아주시면 안 돼요? 아니 왜 이렇게 억봉이 이렇게 있을까? 어.
뭐 하는 거지? <laughs> 혹시 여기 거울이에요?
에? 아니 봤는데 지금 승천할 것 같더라고요.
아,
블루룸 저도 두 번째인데 굉장히 너무 재밌었고 여기 그런 거 없나요? 트위터 블루 콘서트 같은 거?
오, 그거
오.
오.
괜찮다. 우리가 만드는 거야.
네, 그런 거 그런 거 만들어주세요.
<laughs>